최근에 이제 작업을 했었던 나의 아저씨. 그럼 기억에 남았던 대사 한 줄 있어요, 혹시?
저는 거의 그 대사가 인생 명대사 같이 됐는데.
인생의 한 줄처럼.
네네. 사람 왜 이렇게 치사할까? 라고 했을 때 그분이 사랑하지 않으니까 치사하지라는 말을 하셨어요. 그리고 나서 그 후에 백만송이 장미가 쭉 깔려요.
백만송이, 백만송이 이거.
네. 근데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면 치사할 일이 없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별나라도 갈 수 있고.
아, 그러니까.
아, 이거 진짜. 정희가 왜 인생 캐릭터예요? 이유가 있다면 하셨는데, 저 오늘도 나오기 전에 일기를, 진짜 긴 일기를 쓰고 왔어요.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일기를 쓰고 왔는데, 한 4페이지 되는 일기를 쓰고 왔는데 거기에 정희의 이야기를 썼어요. 그러니까 왜 인생 캐릭터냐면 정말 제 삶의 모토가 됐어요. 그 <laughs> 정희의 대사 중에 그런 대사가 있잖아요. 왜 이렇게 치사할까? 동훈이 그렇게 물으면 사랑하지 않으니까 치사하지, 이런 대사를 하잖아요, 정희가. 그게 저 진짜 와, 정말 정답이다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정희의 테마곡이 이제 백만송이 장미잖아요. 저는 최근에 그 곡을 진짜 많이 들으면서 야, 이렇게까지 완벽한 답이 있나? 그냥 이렇게 완벽한 답을 내가 자라오면서 이미 가까이에서 듣고 자랐다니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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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를 갈 수 있다네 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너무너무 정답인 거예요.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라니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 그리고 너무 강하고 그 생각을 이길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. 사랑하면 치사하지 않다는 말도 너무 좋았고, 그래서 저는 그 장면에서 진짜 인생 캐릭터다 이런 대답을 하는 사람이라니. 그리고 그냥 지안이 입장으로서도 정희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저희 쫑파티 할 때 제가 다른 선배님들께서 다 너무 감사드리다고 인사를 드렸지만 특히 정희 선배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따로 또 인사를 드렸거든요. 진짜 그냥 실제로 오나라 선배님께도 너무 감사하고 정희 캐릭터에게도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저의 인생 캐릭터입니다.
봐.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
인생 왜 이렇게 치사할까?
아무도
사랑하지 않으니까 치사한 거지.
눈을 감아보면
치사한 새끼들 천지야.
내 모습.